2023 고2 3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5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우리나라 A시기와 B시기의 24절기별 평균 기온과 평균 기온의 변화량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A시기는요, 1991년부터입니다. 됐죠? B시기는요, 1912년부터입니다. 한 100년 전, 대충, 그죠? 됐죠? 비교적 근래, 그죠? 되겠죠? 그러면 B가 아주 옛날이네요. 그죠? B가 점선이다. 자, 이 점선과 그러면 실선 비교하면 되겠네요. 확실히 실선이 좀 온도가 올라갔죠. 그죠? 인간의 활동, 화석연료의 사용, 그죠? CO2 증가, 지구온난화, 뭐 그런 얘기 하는 거죠. 기후변화, 그죠? 온도가 좀 올라갔습니다. 보이시죠? 특히 좀 겨울 쪽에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 지금 딱 봤을 때, 그죠? 이런 여름 쪽보다는. 됐죠? 체크할게요. 문제 풉니다. 자, 기역번에 B시기에 평균 기온이 가장 낮은 절기는, 자, B시기면 점선입니다. 언제가 온도가 제일 낮냐고? 요쪽, 여기 끝에, 여기 제일 낮네. 그죠? 됐죠? 요거 대한이네요. 대한. 맞네요. 그죠? 맞고요. 가장 큰 추위란 뜻이죠. 대한이. 되겠죠? 이번에 24절기 중에서 평균 기온 변화량이 가장 큰 절기는 여름이냐고? 여름이 많이 변했냐고? 아니죠. 겨울 쪽이 많이 변했네. 겨울 쪽에. 그죠? 아니죠. 그죠? 틀렸죠. 여름이 아니라 겨울입니다. 겨울. 그죠? 겨울입니다. 되겠죠? 그 다음 이번에 평균 기온은 24절기 모두 A가 B보다 높다? 그렇죠. 실선이 점선보다 높네요. 무조건. 그죠? A가 실선이고 B가 점선이고요. 그죠? 그죠? 되겠죠? A가 다 높습니다. 맞는 말이죠. 답은 기역 디귿. 됐죠? 2023 고2 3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5번 문제 선생교재 모의기말 테스트지 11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디귿 3번이 정답입니다.